안녕하세요, 샤유입니다. 오늘은 큐 앤 에이를 하려고 하는데 이게 뭐 몇 주가 뭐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하려고 했는데 사 일 만에 댓글이 열여덟 개가 달려가지고 그냥 지금 하겠습니다. 저는 골드 익스피리언스랑 사귀겠습니다. 스팀, 스팀이 계정이 하나 있긴 한데 거의 안 써요, 스팀을. 니가 왜 여기 있어? 멤버가 딱히 없는데 나한테는. 뭐 생각 생기면은 뭐 따로 구하겠습니다. 상어 레드입니다. 아니요? <laughs> 얼로 헌또 그런 또 회색이요. 회색이요. 한국 나이도 생일 지나가지고 지금은 한 열두 살? 아닌가 열세 살? 열세 살이고요. 키 백팔십이고 몸무게가 한 오십이고 어, 지역이 캐나다, 캐나다에 살아가지고 뭐 딱히 뭐 알 필요는 없었고 얼공 같은 거는 뭐 천구백칠십이 명 되면 하겠습니다. 회색이요. 넣어드렸습니다. 회색이요. 뭐 생각보다 적네요. 뭔가 이름 뭐 충분하죠 뭐. 어쨌든 끝.
Let's go.